네, 안녕하세요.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. 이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패 없이 그냥 잡아내야 되는 문제입니다. 이 얼핏 보면 백의 궁도가 굉장히 넓어 보이죠. 실전에서 마주치면 그냥 아무 의심 없이 지나칠 만한 그런 형태입니다. 하지만 이 모양은 상대방을 자충으로 만들면서 깔끔하게 잡아내는 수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우선 이 자리의 첫 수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. 이 빠지는 수, 단단수 같아 보이는데요. 왜냐면은 다른 쪽에 뭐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정말 알기 쉽게 이렇게 따내기만 하더라도 네, 흑이 금방 수가 없어지죠. 한 점을 끊기는 수도 있고 그냥 이 자리 이어서 두 집만 만들어내도 네, 쉽게 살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자리는 뭐 형태상의 급소, 많이 보는 급소이기 때문에 첫 수를 두어놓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. 이 백이 만약에 한 점을 이어준다면은 찌르는 걸 선수를 하고요. 단수까지 선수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되면은 여기까지 붙이는 수가 되니까 한 점을 잡더라도 끊어가면 따내봤자 옥집이라서 백이 삼궁으로 잡히는 형태가 완성이 되죠. 그래서 백이 이 자리를 이어줄 시간이 없습니다. 바로 그냥 이대로 집 모양이 없어지기 때문에 두 점을 이런 식으로 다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. 여기서부터가 문제죠. 일단 확실히 백은 두 점을 잡았고 이 오른쪽에도 한 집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 붙이는 것도 늘어주기만 해도 아무 수도 안 나고 뭐 찌르는 건 뭐 당연히 막아서 안 되겠죠. 그러면 붙이는 수밖에 없는데 차단했을 때 여기서 빠지는 수가 네, 이 백 전체를 자충으로 잡아내는 멋진 수가 되겠습니다. 네, 이 수순이 굉장히 멋있는 수고요. 이 수의 의도는 어, 두 점을 백이 차단을 하면 끊어가서 이 두 점을 자충으로 살릴 수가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지금 두 수 두 수이기 때문에 백이 먼저 수를 줄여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일과 이가 교환되어 있어서 못 들어와요. 백이 먼저 잡히죠. 그래서 이 두 점을 따내야 될 때 그때 흑이 조여가면 한 수 차이로 네, 백을 잡아낼 수가 있겠죠. 여기서 이렇게 잘 두어놓고 젖히는 수는 백이 그냥 단수를 쳐서 아무런 수가 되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도 다 받아주면 그만이죠. 네. 그래서 정확한 수순은 네, 아까 붙이는 것은 때려서 안 된다고 했으니까 하나 빠져놓고 붙여가고 차단할 수밖에 없을 때 뭐 다른 젖히는 수나 입구자 이런 수가 아니라 그냥 빠지는 것이 중앙 쪽을 끊는 것과 건너가는 수를 맛보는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역시나 조이는 것도 끊는 게 선수가 되니까 안 되고요. 막아가는 수밖에 없지만 네, 보여드린 대로 이 형태 자체가 백이 자충에 걸리면서 깔끔하게 백을 잡아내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네, 실전에서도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형태예요. 뭐 꼭 이렇게 사활 문제가 아니더라도 끝내기 문제로 뭐 백이 이쪽에 집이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백이 뭐 두 집 정도는 날 수 있는, 기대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끝내기만 할 수 있더라도, 있더라도 이득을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자충을 만들어내는 수법 배워두신다면 실전에서 자주 써먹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